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21년 수능 영어 대비 수능 특강 EBS 4강의 우리 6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소재는 이거 통계에 나온 거거든 하면 우리가 다 존중해야 될까라는 <laughs> 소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4강 6번의 소재는 통계의 유의미성이라고 그러는데 통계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래서 statistical significance라는 소재를 한번 잡아봤고요. 자, 바로 들어가서 시작해보면 the term 해서 용어죠.
주어,
자, 용어인데 묶어서 statistical significance라는 용어 핵심 소재죠.
보어, 동격,
자, 그래서 줄 쳐놓고요. 자, 이 통계적인 유의미함 혹은 중요성이라는 용어는 단수고요.
단수,
좀 띄우고, 자, is
동사, 단수,
an unfortunate.
형용사,
자, 하면은 불운한 선택이다. 얘가
보어, 동격,
자, 불운한 선택이다 라면 적절치 않은 선택이다. Of words 단어에 이렇게 할게요. 자, 하지만 접속사 잡고요. 자, 이 its는 it's a part of your research vocabulary. 이 또 지시대명사로 썼죠. 이 statistical significance라는 단어는
주어, 동사, 보어, 동격,
자, part이다. 부분인데 우리의 연구인데 research vocabulary 연구 어휘의 부분이고, 자, 이 단어는 will continue 할 거예요.
접속사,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지속될 것인데, 자, continue to appear 하는 것을 지속할 것이다. 그래서 continue란 뒤에 타동사의 목적어로 가 다시 이렇게 들어갔다고 봤고요.
투부정사, 목적어,
계속해서 나타나게 될 것인데, 자, in report에 버릴 수 없단 말이죠. 그러면은 버릴 수 없이 계속 등장하는 중요 어휘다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it, 이 단어는
주어, 동사,
자, refer to 같이 한 동사구로 자, 언급해 주는데 the fact를 어떠한 사실을 자, that부터 묶어서 좀 보어 같죠?
목적어, 보어, 동격,
자, 이 사실을 동격으로 잡고, 자, 결과들이 자, discovered 발견되어지고 그리고 differences
주어, 동사, 목적어,
차이점인데 between two sets of data 두 개의 세트 사이에 있는 차이점들이 그래서 목적으로 잡아놨어요. 주어인데.
주어, 동사,
자, could 자, reliably 하게 믿을 만큼 그래서 부사 믿을 수 있도록 자, 그래서 could be
부사, 동사, 원형,
노출 could be expected 기대되어지는데 자, to occur again 여기서도 빈칸 넣기로 통계치가 말하는 의미는 뭐야?
수동,
기대치가 다시 발생한다. 여기 빈칸으로. 자, occur again expect to도 여기서는 to 부정사의 목적어예요. 여기는 기대되어지는데
투부정사, 목적어,
다시 일어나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자, 만약에 조건 걸었죠. 무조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다른 연구가 was conducted 되어졌다면, 수행되어졌다면은 자, in similar manner예요.
주어, 동사, 수동,
유사한 방식으로 했을 때 유의미성을 가지는 거죠. 그러면은 통계치가 다른 방법으로 해서 맞으면은 그거는 상관성이 없어지죠. 자, 하지만 자, 이제 문제점 드러나요. 중요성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자, too는 부정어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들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The phrase, 그 구절을. 자, 어떤 구절이냐면 the statistically significant를 그래서 보어.
보어, 동격,
자, 통계적인 중요성에 대한 단어를 듣게 되고 자,
접속사, 동사, 1, 복수,
가정이에요. 아까 전에 얘가 1번의 복수동사. 자, 얘도 좀 보기 좋게 the phrase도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그리고 가정하다는 본동사에 가정하는데 자, that 접속사 생략.
2, 복수, that 생략,
자, it also suggest 이 단어가 또한 제안한다고 생각해요.
주어, 동사,
다시 자, 그 결과들이 are 자, significantly 하게 뭐 굉장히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너무 과장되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썼죠.
접속사, 주어, 동사, 부사,
통계가 들어가면 이렇게 묶어놓겠습니다. 자, that may 자, 그러한 과장되게 생각하는 것은 자, 아마도 혹은 아마도 아니게 <laughs> 자, be true 진실이 나오면 진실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주어, 동사, 동사, 원형, 형용사,
자, instead 지금 연결어가 계속 나오고 있죠. 파란색으로 연결어가 계속 나온다는 얘기는 순서 문제라든가 혹은 네모칸 넣기 문제로 낼 수 있겠죠. 자, 그럼 think about
명령문 동사원형,
생각해봐라. 자, think of the term 그 용어를 묶고 자, as는 당연히 여기서
As. 자격, 로서,
자, suggesting 제안하는 것으로서 자, that
접속사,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너가 아마도 자, 기대할 것이라는 자, to find 하는 것을 기대하다 똑같죠. 아까 to 부정사 목적어.
투부정사, 목적어,
자, 네가 발견하는 것을 기대한다고 생각해봐. The same result예요. 똑같은 아까 similar same result 있죠. 아까도 여기 나왔던 것 같은데 the similar manner 여기 나왔었죠. 뭐. Similar 오, 여기 같이 묶어놓을까요? 그래서 유사한 방식으로 통계는 항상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돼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 자, 똑같은 결과를 자, out of는 from의 뜻이죠. 여기서는 그러면 100번에서부터 일단 요거 쓸 것 같으니까 복사해 놓고 한 100번 중에 99번을 자, 만약에 자, 이 실험이 is replicated, 다시 복제되어질 때,
주어, 동사, 수동,
자, in 똑같이 나왔어요. 자, similar manner 또 나왔네, 맞죠? 이럴 줄 알았다니까, 우리. 이럴 줄 알았다니까. <laughs> 자, similar manner 유사 방식으로, 유사 결과를. 그러니까 유사 방식으로 하면 유사 결과가 나온다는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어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이쁘게 가야지. 자, 혹은 90분인데 아까 우리 복사해놨던 거 여기다가 out of 100번 중에 90번은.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아까 전에 100번 중에 95번인데 이번에는 100번 중에 90번. 100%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기대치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값이 아니라. 자, depending on 의존해서죠. 분사입니다. 얘도 사실상.
현재 분사,
자, 따라서죠. depend on 자, what measure or measure of reliability used.
전치사,
자, 어떠한 수단의 의존성이 사용되어지는지에 따라서 까지 얘가 전체가
전치사의 목적어,
그래서 what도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the true significance. 여기서 진짜 레알 나왔다는 말의 주제구겠죠. 진정한 중요성은 놓여 있는데 in interpreting 하는 것에, 해석하는 것에, 자, 뭐를?
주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그 데이터를 자, correctly 하게 해석하는 거죠.
목적어,
그래서 다시 자, to ensure 하기 위해서겠죠.
부사,
to 부정사가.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자, 보증하기 위해서 that은 다시 그냥 ensure는 아니죠.
접속사,
접속사 아니고 전체를 묶어야 되겠네요. 얘를 목적으로 처리해야 되겠네요.
목적어,
자, that절 전체가 목적으로, 자, that 전체를 보증하기 위해서, 자, it 자, has 자, it이 말하는 거 단수로 하는 건 아까 significance 잡는 게 좋겠죠.
주어, 동사,
자, true significance 진정한 중요성이 묶어갖고 여기서도 이렇게 it 이렇게 나가는 게 좋겠죠. 자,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목적어, 1, 목적어, 2,
혹은 중요성을 하고 for organization. 자, 조직을 위해서 자, 너가
that 생략, 주어, 동사.
대변하고 있는까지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대변하는데 뭘 대변하는지 목적 없으니까 생략돼서 that으로 생략됐다고 봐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주제 구문은 아까 true 요 부분 있죠. 진정한 중요성이란 것은 뭐에? 이 통계죠. 통계의 중요성에 자, 올바르게 보증하는데 의미나 중요성을 절대값이 아니라 뭐야? 상관성이죠. 너가 대변하고 있는 조직에. 그러니까 참조로 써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썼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 자, 통계의 유의미성. 자, 통계가 가진 진짜 의미는 뭐예요? 절대값이라기보다는 뭐다? 우리의 상대적인 예측값이다. 그래서 statistical significance에 대한 소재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4강 6번도 좀 신속하게 문법만 쫙 보고 해석 위주로 진행해 봤고요. 자, 밑에 빠진 부가 설명이라든가 혹은 단어, 어휘는 제가 다시 타이핑을 해갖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강 6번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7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Bye.